이 시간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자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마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희들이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한국은 지금 사월 십일에 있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누가 국회의원 후보가 될 것인가에 대하여 이제 각 정당에서 혼탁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 특성상 어떤 지역은 특정 당의 후보가 되는 것만으로도 국회의원 당선을 거의 이제 보장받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죠? 영남에서는 이제 보수당인 국민의힘 후보가 되는 것, 그리고 호남에서는 민주당의 후보가 되는 것, 그 자체로도 거의 이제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그 후보를 선출하는 과정에서 여러 잡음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지역의 후보가 이제 결정이 되고 등록이 되면 사월 십일까지는 경쟁자들끼리 안 봐도 뻔해요. 뭐 서로 흑색 선전하고 물고 뜯고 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이제 또 벌어지게 되는데 사실은 뉴스를 보면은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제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사람들이 이렇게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걸면서 거기 선거판에 끼어들까요?
사실 국회의원은 무엇입니까? 지역 주민을 대표해서 국회에 나아가 입법 활동을 하는 사 년짜리 선출 공무원입니다. 따라서 국회의원은 자기의 공동체를 위해서 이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 선거운동 기간에는 여러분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삼백여 명의 국회의원 가운데 과연 몇 명이나 정말로 국민의 종으로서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하여 헌신을 하고자 하기보다는 다른 이유로 설명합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이 누리는 이 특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특권을 한번 맛보면 다시는 놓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보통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하는 이백여 가지의 특권이 생긴다고 하죠. 예를 들면 국회의원은 어, 최고 수준의 세비를 받습니다. 연봉을 받아요. 그리고 보좌 직원을 최대 아홉 명까지 둘 수가 있습니다. 다 국고에서 지원을 받아요. 또 국회 안에는 전용 공간을 무료로 제공받고 현행법이 아닌 이상 불체포 특권의 보장을 받으며 면책 특권도 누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무로 여행을 하면은 무료로 항공, 항공기도 뭐 퍼스트 탄다는 얘기 제가 들었는데 퍼스트 클래스, 항공, 선박, 열차 무료로 이용하고요. 연 이 회 이상 해외 시찰도 국비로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 들어보셨죠? 국회의원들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어서 해외 시찰 다닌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은요, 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어 달라며 청탁하는 경우도 많아서 검은 돈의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또한 국회의원들이 힘을 모으면 대통령을 탄핵 소추할 수도 있고요. 정부를 견제한다는 명목으로 정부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감시하고 또한 제동을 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회의원을 사 년 하고 나면은 이 선 하고 싶어하고 삼 선 하고 싶어하고, 그죠? 그리고 최근에는 오 선까지도 한 국회의원은 한 당에서 어, 이제 후보에서 탈락을 하자 바로 당을 옮겨서 다시 출마하는 여섯 번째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이제 등장한 것입니다. 물론, 어, 국회의원 중에는요, 국민을 위해서 입법활동 열심히 하고 지역 주민을 위해 정말 발로 뛰어다니며 그래서 그들이 누리는 특권 아깝지 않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대부분의 국회의원들 뉴스를 보면은 특권 누리려고 많이 하고요. 특권층만 대변하고 또 권력을 더 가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일이 많습니다.
저는 이 삼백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정말로 국민들을 위하여 헌신한다면, 봉사한다면 우리나라 분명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지금 행태를 보면 이십이 대 국회도 그들의 정권을 유지하거나 빼앗으려고 하는 일들만 일어날 것이고, 자기들을 보호하는 그런 모습만 보일 것이고, 자기들의 이익을 먼저 챙기는 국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좀 씁쓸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권력을 갖고 싶어하고 유지하고 싶어하고 특권을 누리는 모습은 우리나라에만, 한국에만 있는 모습, 그런 현상은 아닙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권력에 대한 욕구가 있기 때문에 인류 역사 속에서 늘 있어 왔던 모습이죠. 미국도 심하면 심했지 절대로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이천 년 전 아닙니까? 권력에 취하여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의 모습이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서기관이 등장을 하죠. 여러분, 서기관은 어떤 사람일까요? 서기관은 원래 다윗 시대 때부터 있었던 그런 직책인데요. 그들이 원래 했던 일들은 율법을 필사하는 거예요. 어, 옛날에는 인쇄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방 해질 수 있습니다. 양피지에다 썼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을 어, 계속해서 보존하기 위하여 열심히 성전에 모여서 깨끗하게 정성 들여서 필사하고 보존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왕정시대가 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 왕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종교가 어, 이제 유대교가 다스리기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율법이 유대인들의 생활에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필사하던 사람들이 율법을 연구하고 해석하는 일에 더 집중을 했고, 따라서 그들의 해석에 따라서 유대인들의 일상생활을 영향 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율법을 이렇게 적용해야 합니다 라고 서기관들이 해석을 하니까 입법기관의 역할을 한 것이죠. 또 당신은 이러한 율법을 이렇게 어겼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까 판결을 하는 판사의 역할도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권력을 잡기 시작한 거예요. 물론 서기관들 사이에도요, 몇몇 아주 중요한 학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대하여 서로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백성들의 인정을 받는 큰 학파는 큰 권력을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권력을 갖기 시작한 서기관들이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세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과 잔치에서 윗자리에 앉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정치인들과 거의 비슷한 모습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한국에서 국회의원이 한번 오면요, 어, 그들이 앉을 자리 따로 마련해 줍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좀 그 모습이 많이 좀, 어, 이제 순화되긴 했는데, 과거에는 예배 시간에 막 일으켜 세워서 인사도 시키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배가 끝나면 그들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어, 그들과 인사하고 싶어서. 교회가 그런데 사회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어디를 가도 똑같은 대우를 받죠. 특별 대우를 받죠. 서기관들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늘 어른 대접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아마 본인은 그렇게 원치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율법의 해석이 자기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우를 한 것입니다. 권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이러한 사회 구조 속에서 서기관들이 대접받는 것 당연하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들은 스스로도 당연하다 여겼고 자기도 모르게 아나무인의 태도를 보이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서기관들은 남에게 보이기 위하여 길게 기도했다고 말씀합니다. 다른 이들이 들어서 은혜롭게 느낄 만한 내용으로 일부러 기도를 한 거예요. 그들은 어쩌면 최고의 지성인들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요, 어, 성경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어, 보통 사람들은 잘 읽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고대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평민들은 어떤 언어를 사용했습니까? 아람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성경 히브리어를, 고대 히브리어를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그것을 해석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최고의 지성인으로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성경적 지식을 포함해서 길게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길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기도는 사람과의 대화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 아닙니까? 하나님과 기도를 할 거면 골방에서 간절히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들을 수 있도록 자기의 지식을 자랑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아니라 남에게 보이는 기도를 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왜냐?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자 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그들은 과부의 자산을 삼켰다고 말씀합니다. 공동 번역은요, 삼킨다라는 단어를 등쳐먹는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과부들은요, 그 당시에 정말로 사회에서 가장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서기관이 사회적인 약자인 과부의 재산을 막무가내로 강탈했다, 이런 뜻은 아니었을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등쳐먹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율법 해석을 하면서 이렇게 헌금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했을 것이고, 사회적 약자였던 과부들은 그들의 해석에 따라서 과도한 헌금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율법 해석에 일정 도움을 주고 어떠한 수수료를 챙겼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과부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서기관들의 요구를 거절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서기관들의 행태를 비판했을 때 사십일 절부터 보면은 율법을 잘못 해석하고 적용하는 서기관 때문에 고통받는 한 과부의 모습이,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 계셨습니다. 이 헌금함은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여인의 뜰이라는 곳에 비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열세 개의 헌금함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헌금함은 쇼파롯이라고 불렸는데요. 뿔나팔을 의미해요. 왜 이렇게 불렸냐면 헌금을 넣는 곳은 나팔의 좁은 부분처럼 생겼고 또 돈이 떨어지는 곳은 나팔의 넓은 부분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는 당시에 헌금 도둑질하는 헌금 도둑이 있었기 때문에 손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동전만 이렇게 딸랑 넣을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고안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열세 개의 헌금함이 있었던 이유는 일곱 개 정도는 성전세를 걷기 위한 헌금함이었고 여섯 개는 그 중에서 성전 유지비와 가난한 이들을 돕기 위한 자발적인 헌금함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보니까 한 가난한 과부가 들어와 헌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가 얼마나 헌금하셨는지 아셨어요. 아마도 그가 헌금하는 동전의 소리가 너무나도 가볍게 들렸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또 당시 제사장들은 헌금을 하면은 그 즉시 헌금 액수를 공개하고 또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셨을 거예요. 이 여인이 얼마를 헌금했습니까? 두 렙돈입니다. 여러분, 두 렙돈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요? 본문에는 두 렙돈, 즉 한 고드란트라고 부연 설명했지만 이 또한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죠. 그래서 찾아보니까 당시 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육십사 고드란트라고 합니다. 지금으로 환산하면 예를 들어서 하루에 노동자, 뭐 사람마다 다르고 직-, 직업마다 다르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백 불로 가정을 했을 때 약 일 점 오 달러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일 점 오 달러. 아무리 쳐도 삼 달러. 그죠?
어, 어디 가서 껌 한 통 사기 힘든 그러한 금액입니다. 이 작은 금액을 여인이 헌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헌금을 보시며 여인의 헌금하는 행동을 보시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사십삼 절 하반부부터 사십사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이 과부의 헌금을 칭찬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석했었어요. 비록 두 렙돈이지만, 적은 돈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헌금이 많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헌금을 하면 하나님, 예수님은 크게 보신다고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헌금은 가진 것에서 최선을 다해 드려야 하는 것이고 또 자원해서 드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하고 그 헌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적용하면서 헌금을 많이 강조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설교 준비하면서 많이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뭐냐면 과연 예수님이 이 여인을 지금 칭찬하는 내용인가? 라는 의문이에요. 왜 이런 의문이 들었냐면 먼저는요, 예수님이 서기관들을 향해서 뭐라고 지적하셨어요? 과부의 재산을 삼켰다, 이렇게 말씀하신 직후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쩌면 이 여인은 서기관들의 잘못된 율법 해석과 적용의 피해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요, 당장 지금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극빈자예요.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율법적으로 보면은요, 헌금을 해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여인은 그 헌금함에 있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헌금으로 구제를 오히려 받아야 되는 사람이죠. 사실 열세 개의 헌금함에 이 여인이 드릴 수 있는 헌금함은 없었어요. 성전세는 유대인의 남성들이 드리는 세금입니다. 일 년에 반세겔씩 드려야 됐거든요. 이 여인은 어쩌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겠지만 전 재산을 헌금하는 거 결코 율법적이지 않습니다. 성경적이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여인은요, 서기관들의 당시 서기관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헌금함에 넣는 행동을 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이 여인의 헌금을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서기관들이 가난한 과부의 재산을 삼키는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의 칭찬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식이라는 것입니다. 더블유비씨 주석이 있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인용하는 그러한 주석인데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님이 많이 넣었다고 하신 것은 칭찬의 의미가 아니라 두 렙돈도 이 여인에게는 과분하다는 의미로 이 여인이 그만큼 가난함을 강조하신 말씀이라고 단정했습니다. 칭찬이 아니에요. 그렇죠? 과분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에는요, 과부나 고아는 상당한 정도의 경제적 그리고 법적인 보호를 받도록 보장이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과부나 고아를 괴롭게 하지 말라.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그리고 신명기에는요, 하나님 스스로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공의를 베푸시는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판관들은 소외된 자들을 정당하게 대우해줘야 돼요. 고아와 과부도 십일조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삭을 줍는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여러분, 십일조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은요, 아무리 적은 십일조라도 똑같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십일조의 일부를 배당받는 일에 그 자격이 배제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십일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눈 앞에서 헌금한 이 여인은 십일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 작은, 제일 작은 동전이라도 넣지 않으면 구제받는 자격에서 배제될 것을 이 여인이 두려워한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넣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막 칭찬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의 두 렙돈까지 삼켜서 자기 배를 불리는 서기관들에 대하여 탄식하시며 경고하신 말씀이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어요. 라이트라는 학자는요, 그의 주석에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그녀는 종교 지도자들에 의하여 그렇게 연보하도록 가르침을 받았고 권장을 받았다. 예수님은 과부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부추긴 가치 체계를 단죄하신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정치인들은 부자들의 세금은 감면해줘요. 그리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사람들의 민원을 해결해 주려고 합니다. 정권을 잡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소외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정치만 그럴까요? 교회 그런 경우 지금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수원에 있을 때 한 부부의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너무나도 어, 힘들고 또 시험을 받아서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어, 내용은 그렇습니다. 형제의 아버님이 삼십 년간 한 교회를 섬기셨어요. 그리고 그동안 안수 집사로 헌신하셨는데 이번에 장로님이 될 순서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서 장로님이 되려면 천만 원을 헌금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가난하셨지만 성실하게 믿음으로 봉사하며 사셨는데 갑자기 천만 원을 마련할 길이 없어서 장로 피택되는 것을 포기하셨다고 하며 너무도 억울하고 힘들어 상담받으러 오신 거예요. 어, 제가 교회 목사니까 드릴 말씀이 별로 없었어요. 저도 마음이 너무나도 답답했어요. 아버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교회에 남아서 봉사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자녀된 입장에서 교회가 너무나도 원망스럽고 자신들이라도 도와드리고 싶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 그때 모습이 생각이 났어요. 교회가 서기관의 모습으로 서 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서기관처럼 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서기관은 강한 사람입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보다 약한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이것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세상의 이치를 지금 한탄하세요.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당장에 끼니 없는 과부에게 헌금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동전 두 개가 그의 모든 소유가 되어버린 과부와 같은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이웃의 손을 붙잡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헌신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헌신함으로써 모든 약한 사람들이 공존할 수 있는 사회로 우리가 함께 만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고 예수님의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아니, 나는 뭐 누구한테 그렇게 강요한 적 없으니까 나는 오늘 이 말씀 나하고는 상관없어. 난 서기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 그냥 예수님 이런 한탄의 말씀 나하고는 오늘 상관없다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그런 주변에 과부들이 있는지 힘든 사람들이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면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에게 먼저 손 내밀고 그들이 정말로 사회적인 약자가 되어서 정말 어, 두 렙돈밖에 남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몰리지 않도록 우리가 가능한 한 범위에서 서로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예수님의 한탄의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소리를 듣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반성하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우리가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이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손을 붙잡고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